그러면 이원조 가수님의 노래가 어떤 노래가 있는지 제가 보겠습니다. 꽃편지, 마음의 꽃, 보고 싶은 독도코리아, 세월의 날개, 아름다운 대구, 아름다운 청도, 엄마 같은 사랑, 운명 같은 남자.
네.
와, 정말 곡이 행복한 사람, 사랑이네, 그죠?
네.
이 아홉 곡을 이제까지 두 곡만 있는 줄 압니다. 근데 너무 아쉽지 않나요?
음,
그죠? 그래서 이원조 가수님이 오늘 이 노래들을 다 선보이도록 제가 시간을 드릴 테니까, 어, 이제 어느, 어느 것부터 할래요?
근데, 예.
여기서 차례대로 해볼래요?
예, 그래서, 네.
뒤에서부터?
네, 그렇죠.
예, 행복한 사랑, 이건 언제 나온 거예요?
<laughs> 행복한 사랑이 나오는 지가 이 년?
이 년?
네.
아, 이 년 됐어요? 아, 그러면은 이 년 됐는 행복한 사랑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어, 기가 막혀요. 음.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수 커플부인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섬진강님 오셨습니다.
나에게 당신 소중한 사람, 당신을 정말 사랑해. 내 곁에 있어서 영원할 수 있어서 우리 사랑 행복한 사랑. 아무리 힘들어도 참아낼 수 있어요. 우리 서로 사랑하니까 이 세상 그 무엇도 두려울 게 없어요. 사랑합니다. 나에게 사랑을 이유를 준 당신이여. 우리 사랑 행복한 사랑.
네, 지금은 이원조 가수님의 행복한 사랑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담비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나에게 당신 소중한 사람, 당신을 정말 내 곁에 있어서 영원할 수 있어서 우리 사랑 행복한 사랑. 아무리 힘들어도 참아낼 수 있어요. 우리 서로 사랑하니까 이 세상 그 무엇도 두려울 게 없어요. 사랑합니다. 나에게 살아가는 이유를 준 당신이여. 우리 사랑 행복한 사랑. 우리 사랑 행복한 사랑. 감사합니다.
와.